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지금 헌재에서요, 어, 탄핵 심판 사건이 지금 계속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헌재 내부에서 말이죠, 이상 기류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금 지난달 이십오일 날 변론 종결이 끝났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전히 재판관들 사이에도 고성이 오가는가 하면 평의마저 제대로 열리지 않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일보에 의하면은요, 여러분 한국일보는 어떤 신문인지 잘 알고 계시죠? 한국일보에 의하면은요, 지금 재판관들이 최근에 이틀간 평의를 거의 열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금 이재명이가 지난 이십육일 날 이심 항소심 선고가 있었잖아요. 그날도 평의가 한 삼십 분 정도 열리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칠일 날에는 일반 헌법소원 사건이 사십 건이 있다 보니까 아예 뭐 평의를 못했고요. 그런데 지금 지난달 이십오일 변론 종결 이후에는 헌법재판관들이 휴일을 제외하고 계속 평의를 열었던 걸과 비교하면 요즘은 상당히 이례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도 오후 세 시 잠깐 평의를 열었는데요. 잠깐 열었고 큰 이슈는 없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문형배 권한대행이 선고기일을 잡지 않는 것은 지금 내부에서 어 지금 그 재판관들 사이에 누구는 인용이고 분위기가 지금 삭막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인용파, 기각파, 각각파, 각하 여러 갈래로 나눠지는 것 아니냐, 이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 재판관들끼리 서로 의견을 조율을 마치고 최종 결정문 작성에 돌입한 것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제 길이 없어요. 여러분 사월 이일 날은 지방 그 재보궐선거가 있잖아요. 응? 뭐 교육감 선거라든가 지자체장 선거, 또 어, 광역의원과 기초의원 선거가 있기 때문에 사월 이일 날, 원래는 이틀 전에 선거길 이틀 전에 통보, 당사자들에게 통보하도록 됐는데 아마 사 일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문형배하고 이미선이가 퇴임 전이라면 십일 일밖에는 없습니다. 만약에 십일 일도 선고를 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아마 넘기지 않을까. 사월 십팔 일을.
그러면 이제 헌재 재판관이 이제 여덟 명에서 여섯 명으로 줄어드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섯 명이면 이제 결정을 못하는 거지 선고를 못해요. 원래 헌재법에는 일곱 명 이상 있어야만이 선고를 할 수 있는데 문제가 지금 심각해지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결정문을 쓰는 과정에서도 어, 아마 결정문이 완성되게 되면 서로 회람하겠죠. 그리고 이제 여러 차례 걸쳐서 이제 수정 작업도 이루어질 텐데요. 지금 이 헌법재판관들끼리 서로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어, 지금 재판관 편의, 평의가 어, 헌법재판관 그 헌재 삼백삼 호실에서 평의가 열리는데요. 지금 계속 고성이 오갔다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인용파인 정계선 재판관과 그리고 각각파, 각각이나 기각파인 김복형 재판관하고 고성이 오고 가지 않았나 그냥 추측을 해봅니다. 나머지 분들은 뭐 정형식 주심이라든가 또 김형두 재판관은 뭐 그렇게 고성하실 분은 아닐 것 같고요. 어, 인테리들이기 때문에 에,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정계선 재판관하고 김복형 재판관이 고성이 오고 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티에프 연구관들, 어, 헌법 연구관들에게 티에프 연구관들에게 계속 재판관들이 자료 요청도 꾸준히 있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어떤 새로운 쟁점을 제시했거나 뭐 별것 아닌 걸로 말이죠. 꼬투리를 잡으면 또 시간을 끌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선고를 서둘, 원래는 선고를 서둘라고 했는데 지금 문형배 권한대행은 인용이 안 되니까 지금 진퇴양난에 빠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재판관들 사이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선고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지금 한 달이 훨씬 넘었잖아요. 변론기일이 삼월 이십오일 날 종결했는데 그렇다면 국민들의 불신은 더 커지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문제는 문형배하고 이미선이가 지금 퇴임이 이제 사월 십팔일인데, 에?
심리가 중단될 수밖에 없어요. 심판 정족수가 칠 인 아닙니까? 그러면 심리가 중단된다고요. 과거에 헌법재판소가 정원이 구, 아홉 명일 때 옛날에 그 박한철 전 헌재소장이 그 퇴임했잖아요. 옛날에. 그럴 때는 팔 인 체제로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한 바 있습니다. 팔 대 영으로 탄핵을 인용시켰죠. 음. 이제 마지막이 사월 십팔일인데, 자, 사월 십일일 날, 응? 선고일이 유력하게 거론이 되는데, 만약에 사월 십일일 날, 그래서 지금 더불당에서는 인용이 안 되니까 마흔여 기를 빨리 임명해가지고 육 대 삼으로, 아, 그러니까 육 대 이로, 아니, 그렇죠. 육 대 삼이 되겠죠? 이제 임명하면은 아홉 명이 되니까 육 대 삼으로 인용시키려고 하는 것인데, 지금 뭐 한덕수 권한대행이 탄핵을 당한다 하더라도 임명하겠습니까? 절대로 임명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사월 십일일 날이 금요일인데요. 예전에 그 노무현 대통령이나 박근혜 전 대통령도 금요일 날 선고했거든요. 마지막 노선이 사월 십일일, 사월 십팔일은 퇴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 우리 보수 진영에서는 하루빨리 탄, 저, 탄핵 결정이 될 때 지금은 오 대 삼이나 사 대 사로 기각이나 각하가 될 확률이 높다고 보는데요. 빨리 좀 결정 선고를 해주고 탄핵 결정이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실에 복귀해서 국정이 안정되기를 학수고대해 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